자, <clears throat> 두려워하지 말라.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라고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했습니다. 그 말씀이 임하고 나서 바울은 같이 항해하면서 풍랑을 만난 사람들, 구원의 여망마저도 없는 사람들에게, 그 남은 희망이 없는 사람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고 있죠. 먼저 그들에게 위로하는데 참된 위로가 무엇입니까? 내가 속한 바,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 나에게 말씀을 하셨다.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전달하는 것만이 올바른 위로입니다. 그렇죠? 왜 그러냐? 결국 인간의 근본 문제는 하나님을 떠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그들을 위로하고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고 그제서야 제수선이 안전을 찾는 것이죠. 풍랑이 멈췄냐? 풍랑 아직 멈추지 않았어요. 근데 하나님의 뜻이 전달되면은 안전을 찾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라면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발견되면 안전을 찾습니다. 불신자에게 하나님 살아계심이 증거된다면 안전을 찾을 수 있습니다. 꼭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기독교인, 하나님 자녀라면은 기준이 바뀌어야 돼요. 저 종교인들, 불교 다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기준이 바뀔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불신자였다가 불교를 갔는데 어차피 사탄의 종노릇 사는 건 똑같습니다. 세상에 속해서 육신적으로 사는 것은 똑같아요. 그래서 다른 종교인들이나 세상 사람들은 기준이 바뀔 필요가 없어요. 기준을 바꿀 수도 없습니다. 그 사람들은. 근데 하나님 자녀라는 것은 그 신분과 권세가 의미하는 자체가 기준이 바뀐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제까지는 사탄의 종노릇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러면 우리의 기준이 바뀌어야죠. 하나님 자녀가 되었는데 여전히 사탄의 종노릇 하고 있었던 대로 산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듣지도 않고 세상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막 수고하고 그래야만 한다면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사람인 것이죠. 내가 보는 것, 생각하는 것, 그 삶이 기준이 바뀌지 않는다면 여전히 사탄의 영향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많은 불신앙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냐? 기준이 바뀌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12명의 정탐꾼 가운데 10명은 현실 고백을 합니다. 우리는 그 10명이 어차피 처음부터 불신앙할 사람으로 보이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그 12지파 가운데 최고 믿음 좋은 렘넌트들을 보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 2명이라는 것이죠. 거기에서 12명으로 보낸 사람들은 거기 그 12지파에서 봤을 때 다 여호수아 같고 다 갈렙 같다라고 해서 보낸 거예요. 그들이 진짜 몰라서 보낸 게 아니다라는 것이죠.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들 가면 너희들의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것을 다 너에게 주었다. 이미 말씀이 임했는데 확인하기 위해서 보낸 거거든요. 진짜 제일 믿음 좋은 사람들을. 근데 가자마자 현실을 봅니다. 눈에 육신적인 것을 보고 돌아와서 육신적인 것을 고백을 하게 되죠. 뭐냐? 복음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복음을 아는데 기준이 바뀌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봐야 돼요. 우리가 기준이 바뀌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한테 문제가 오는 게 아니에요. 뭐가 문제가 되냐? 우리 후대에게 복음을 증거하는데 큰 지장이 있습니다. 다윗의 영적 문제가 뭘까요? 음란이에요. 멀쩡히 남의 여자, 자기 부하 여자를 보고서 그 음란의 문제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 아들 솔로몬의 영적 문제가 무엇입니까? 음란입니다. 1000명의 여자. 그 아들 르호보암의 영적 문제가 무엇입니까? 음란이에요. 그 영적 문제가 대물림되고 있다는 것이죠. 르호보암도 거의 100명 가까운 여자의 그 기록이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복음을 안다 할지라도 기준이 바뀌지 않으면 결국 그 후대를 통해서 문제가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솔로몬 때 이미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르호보암 때 나라가 갈라져 버리죠. 그죠? 갈라진 나라가 잘하면 좋겠는데 그렇게 해서 생겨난 북이스라엘이 19명의 왕이 있었는데 내내 다 하나님 앞에 불신앙하는 왕들입니다. 그죠? 그 책임을 누가 져야 되냐라는 거예요. 진짜 우리가 복음을 안다면 기준을 바꿔야 됩니다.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죠. 근데 솔로몬은 말년에 회개했다는 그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다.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 우리가 시작을 바르게 해야 되는데 우리 중직자들 가운데 산업의 기준을 바꿔야 됩니다. 돈 많이 벌어야 되냐? 돈 많으면 좋겠죠. 이번에 그 제자 세우는 교회, 이번에 재직 세미나를 했었던 그 교회 어떻게 그렇게 성전의 응답을 받았냐? 부지가 1,500평이래요. 건물이 3개 있습니다. 4개가 있죠. 본당이 있고 여기 따로 교육관이 있고 카페가 있고 사택이 있습니다. 사택이 어마어마하게 커요. 네. 어떻게 그렇게 응답받았냐? 성도 100명도 안 되는데 한 산업인이 30억을 헌금을 했대요. 그러면 그 이유가 있겠죠, 하나님의. 근데 그 30억을 평생에 30억 갖는 것도 <laughs> 쉬운 일이 아닌데 그것을 헌금했다라는 것은 작은 일은 아니죠. 그래서 뭐 누가 그렇게 했는지도 모르고 잘 모릅니다. 이번에 헌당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죠. 이 목사님 모시고 산업의 기준이 바뀌어야 됩니다. 돈을 많이 벌어야 되냐? 하나님은 가난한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뭐 성도들한테 막 적선을 바라는 그런 분이 아니세요. 그죠? 한국은행 돈 뭐 다 하나님 거고, 미국은행 돈도 다 하나님 거고, 그죠? 예. 근데 왜 우리가 산업의 응답을 못 받냐? 기준을 바르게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중직자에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알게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에 누가 나오는 거죠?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나옵니다. 로마에서부터 온 나그네. 그들이 고린도 지역에서 바울을 만났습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에 대해서 바울의 제자로 묘사가 되나요? 성경에서? 아니에요. 바울의 동역자로 묘사가 됩니다. 그죠? 바울에게 배웠습니까? 배운 게 있겠죠. 근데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로마에서부터 온 나그네, 그것으로 설명이 됩니다. 그들이 직접 그 성령의 역사를 체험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자, 중직자에게 하나님의 일을 알게 해야 됩니다. 목사님한테 배워서 알아야 됩니까? 물론 맞아요. 그죠? 목사님의 제자가 되어야 하죠. 하지만 동역자가 되어야 합니다. 목사님한테 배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배우는 것입니다. 그죠? 진짜 하나님 말씀이 내게 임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돈을 많이 벌게 됩니까? 돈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산업이. 그죠? 산업이 돈 버는 거였다면은 모든 다락방 교회가 생명 걸고 막 그런 재벌들 찾아다녔을 거예요. 왜? 반드시 영적 문제 있을 거니까. 그죠? 거기에 답 주고 돈 내놔라 <laughs> 하면 되잖아요. 아니다라는 거죠. 왜? 지금 돈이 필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네.
하나님 나라의 일을 알게 해야 됩니다. 어제 다락방 하는데 그 얘기 하더라고요. 사도행전 1장 1, 3, 8절 계속 반복해서 이렇게 하는데 그리스도는 알겠어요. 성령 충만도 알 것 같아요. 도대체 하나님 나라의 일이 뭔지를 모르겠다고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근데 이번에 강단에서 요한복음 6장 28절 29절에서 아, 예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구나. 하나님 나라의 일이 뭔지 이제 자기한테 정확하게 말씀으로 왔다고 하더라고요. 예수를 믿는 게 하나님 나라의 일이면 예수만 믿으면 됩니까? 네. 예수를 믿으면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다 더하십니다. 근데 뭐가 안 되냐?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게 안 되는 거예요. 진짜 믿습니까? 진짜 난 예수를 믿습니까? 그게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서론에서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알고 계시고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고 하나님 우리 함께하고 계세요. 그럼 나는 진짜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까? 난 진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를 믿고 있냐라는 거죠. 난 진짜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습니까? 그게 하나님 말씀이 내게 임하는 거예요. 뭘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뭐 열심히 한다고 뭐 됩니까? 우리가 뭐 열심히 한다 해서 당장 부여 군수라도 찾아갈 수 있습니까? 부여 군수가 우리를 만나주기라도 합니까? 우리는 못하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건데 어떻게 믿습니까? 하나님 주신 강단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기준을 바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성삼위 하나님이 오력으로 역사하시는데 이것을 실제화해야 한다라는 거죠. 이거 말이 어려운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 예수를 믿고 계십니까? 그럼 염려할 게 없죠. 실제 예수를 믿고 있습니까? 그럼 감사할 거밖에 없을 거예요. 실제 진짜 예수를 믿고 있습니까? 그럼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알게 하세요. 그게 생활화 구체화입니다. 이게 그럼 도대체 구체적으로 난 뭘 해야 됩니까? 목사한테 배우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이 내게 직접 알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죠? 어떤 목사님도 무슨 점쟁이 무당처럼 당신 이걸 하세요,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근데 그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강단 말씀을 주시는데 그 강단 말씀에서 구체적으로 제시가 됩니다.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제 아마 다음 주부터 이게 부여에 있는 정보지, 사거리, 자유로 여기에 우리 교회의 그 광고가 실려요. 지지난주에 유광수 목사님이 핵심 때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목사님이 돈에 상관하지 말고 이렇게 하는데, 유 목사님이 하셨던 운명을 바꾸는 13가지 질문, 근데 그것을 다 넣기에는 지면이 너무 많이 이렇게 들어가고 이게 적은 금액이 아니더라고요. 한 달 동안에 하는 건데, 그래서 그 질문을 줄이고 이제 해서 광고가 실리게 됩니다. 왜 하냐? 말씀에서 나온 건데 목사님이 그것을 언약으로 붙잡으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되는지가 집중하면 말씀에서 나옵니다. 우리가 알게 하세요. 깨닫게 하세요. 그게 더 정확합니다. 사람한테 배우는 것보다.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뭔가 내 산업에 이익을 얻는 게 아니라 내 산업이 교회를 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15개 나라 산업인을 통해서 하나님이 정말 교회에 헌금이 넘치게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죠? 그것이 매일 성전과 매일 우리 집과 연결이 되어져서 정말 내 산업이 교회를 살리는 응답을 누렸습니다. 돈을 많이 벌었다라는 게 아니에요. 진짜 그 교회 산업인들이 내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이 현장 전도화로 연결이 됩니다. 사마리아와 에티오피아 넷이 누가 살립니까? 목회자 바울이 가서 살립니까? 아니잖아요. 빌립 집사님이 가서 그 산업이 망한 것처럼 보여요. 왜? 환란으로 인해서 흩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생판 알지도 못하는 아무도 가지도 않는 사마리아 성에 갑니다. 근데 거기에서 그 산업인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성을 치유하는 역사를 일으키시죠. 에티오피아 최고 실권자 그 내시에게 답을 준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피장 시몬, 고넬료하고도 연결이 되어지죠. 근데 이게 산업하고 상관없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그 산업이 교회를 살리는 응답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중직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죠. 그 안디옥 교회 하나님이 은혜로 역사를 하시죠. 경제 축복까지 받게 하세요. 기근이 들었을 때 예루살렘 교회에 부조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이 경제 축복의 증거를 주십니다. 드러나지만 않을 뿐이에요. 왜 그러냐? 성경에서 봤을 때 그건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지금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것이 여러분들 진짜 언약 붙잡으면 하나님이 여러분들 부자 되게 하십니다. 그게 아니에요. 지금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산업인이 하나님의 언약 붙잡았을 때 단순히 그냥 돈을 많이 번다가 아니라 그 산업이 교회를 살리는 응답, 그 산업이 현장을 살리는 응답으로 연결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죠? 그리고 그것이 세계화돼서 세계복음화와 연결된다는 것이죠. 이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이 다 산업인들이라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 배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응답 받습니다가 아니라 내 산업에, 내 교회에, 내가 있는 현장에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붙잡으시면 돼요. 하나님이 아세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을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 안디옥교회 모든 중직자 산업인들이 정말 그 기준이 바뀌어서 내 산업이 교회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고 세계를 살리는 응답과 연결되게 하옵소서. 강단 말씀에 집중함으로 정말 우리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할 하나님의 증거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후대들에게 올바른 복음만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프리카 선교 중에 계신 우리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충만함과 의력을 더하셔서 정말 그 현장에서 정말 이 언약 가진 산업인들이 일어나게 하시고 아프리카의 그 산업인들이 우리나라의 교회들이 기근이 걸렸을 때, 많은 경제적인 어려움이 걸렸을 때 부조할 만큼의 그 성경적인 응답을 누릴 만큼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그 제자들이 일어나게 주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